일본 정부가 우선 강제징용 재판과 관련해서 자국 기업의 압류 자산이 실제 현금화될 경우에 대비해서 보복 조치를 본격적으로 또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그 다음 수순은 예전에도 한번 얘기가 됐었지만 이 금융제재가 될 것이라는 관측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당장의 보복 조치로서 이 한국인에 대한 관광 목적 등의 단기 비자 면제를 즉각 중단하고 각종 비자 취득 조건을 까다롭게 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는 가운데, 이 경우 일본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이미 우리나라에 대해서 전면적인 입국 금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즉각적인 효과보다는 한국과의 관계는 더욱 악화일로를 걷고 있다는 것을 이 세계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상징적인 의미가 더욱 커 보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나라를 치기 위한 방법이 앞서 말씀드린 이 금융제재인데요. 일본 경제부총리 아소다로 부총리 또한 한국과 무역을 재검토하거나 금융제재에 나서는 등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면서 이 협박성 발언하고 있고, 어떤 방법이든 일본보다 경제 규모가 작은 한국이 먼저 피폐해진다는 건 절대적으로 틀림없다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좀 더 첨언을 드리자면 한국 기업이 달러를 조달할 때 일본은행이 보증을 섰던 것을 회수하면 한국의 달러 조달 부담이 점점 높아질 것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수는 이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와 일본 입장에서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이런 방법은 일본 은행에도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일본도 대항 조치를 쉽게 취하기는 어렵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비이성적인 사고 판단을 하는 방사능에 오염된 일본 정치인들은 반도체 수출 규제와 같은 본인들에게 마이너스가 되는 선택을 또 할 수도 있다고 조심스럽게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수출 규제의 역설에 대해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한국은 오히려 작년 7월 이후 일본 경제 의존도가 더 낮아졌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26일 발표한 일본 수출 규제 1년 산업계 영향과 정책과제 이 보고서에 따르면 총 수입액 중 대일 수입액이 차지하는 비중은 1965년 통계를 작성한 이래 처음으로 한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총 수입액 약 5,033억 달러 중 대일 수입액은 476억 달러로 9.5%를 차지했는데, 분기별로 이걸 따져보자면 이 비중은 지난해 1분기 9.8%, 2분기와 3분기는 9.5%, 4분기는 9%로 갈수록 하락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재미있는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 대상으로 삼은 소재, 부품 산업의 대일 수입 비중은 같은 기간 15.7%에서 16%로 0.3포인트가 오히려 상승해버렸는데요. 여기가 재밌습니다. 일본이 규제를 가한 이 관련 분야 산업보다 다른 산업에서 수출 규제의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나 일본이 아주 호되게 당하고 있다는 점이죠. 당장 반도체 수출 규제로 인해 반도체 소재 수출 문제보다 일본 입장에서는 대표적인 예가 있겠죠. 일본 제품들, 유니클로, 데상트, 일본 맥주, 식료품, 일본 여행, 일본 자동차 등등 우리나라 생활 속에 아주 깊숙이 침투해 있던 일본 제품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일본 제품 불매 운동으로 인해 일본 기업들의 매출액이 아주 크게 하락했다는 점을 우리는 눈여겨봐야겠습니다. 특히 수출 규제 품목 같은 경우는 지난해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직후 민관이 긴밀한 협력을 통해 핵심 품목의 국산화, 수입 다변화 등 공급 안정화 노력을 했고, 일본도 규제 품목으로 삼은 제품 수출 허가 절차를 진행하면서 당초 우려와는 달리 소재 부품 공급에 큰 차질을 겪지 않았는데 일본만 피해를 제대로 입고 있다는 이야기죠. 금융 제재와 같은 문제가 생기면 다시 일본과 더욱 악화일로를 걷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와 관련된 반일 관련주가 오늘 아침부터 핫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8월 4일경에서 8월 초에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한 이 강제징용 배상 관련된 공식 입장을 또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또 이와 관련된 긴급한 소식이 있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처구니 없는 또 일본과 관련된 내로남불 소식입니다. 바로 조선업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사실상 일본 조선업이 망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자국 조선업과 해운업을 지원하기 위해 건당 수백억 엔 이 규모의 대규모 금융 지원을 실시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인데요. 참 이상합니다. 당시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의 합병이 공정경쟁을 해친다며 세계무역기구죠. 이 WTO에 제소했던 일본 정부가 자국 조선업을 살리기 위해 사실상 공적 자금을 투입하는 모습은 정말 내로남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사 내용을 좀 봐보니 27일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전 세계 조선시장의 점유율을 확대하는 한국과 중국에 대항하기 위해 국내 조선업계에 대규모 금융지원을 실시하기로 방침을 확정했다고 발표하면서 한 건당 수백억 엔 규모로 예상되는 금융지원을 연내 실시해 산업 기반을 유지하고 자체적인 해상 수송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일본 정책금융회사들로부터 지원받은 자금으로 이 SPC가 일본 조선사에 선박을 구입을 하면 일본 해운회사들은 이 SPC를 통해 운용 선박을 매입하거나 용선을 하는 구조입니다.
정책금융회사를 통해 저리에 자금을 빌린 SPC는 낮은 가격으로 당연히 용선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본 해운회사가 일본 조선사들로부터 선박을 조달하는 비율도 늘어난다는 계산이죠. 이것도 사실상 일본 입장에서 이 나라에서 주는 특혜인데 이것도 우리나라가 문제 삼아야 하는 거 아닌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길을 펴기도 전에 눌러 찍어버려야 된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그러기엔 일본의 전세계 조선업 점유율은 2015년 32%에서 2019년 16%로 불과 4년 만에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미미하다는 소리죠. 그 이유는 물 보듯 뻔합니다. 한국의 엄청난 조선업 실력과 저가 조선 수주로 유명한 중국 조선업 공세에 밀렸기 때문이죠. 일본 자국 조선회사의 경쟁력이 떨어지면서 일본 해운회사들의 운용 선박을 일본 조선회사에 발주하는 비율도 2014년부터 2018년 약 5년 동안 75%까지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약 20여 년 전이죠. 1996년에서 2000년 정도까지만 해도 이 비율은 94%에 달했는데 순식간에 그냥 확 떨어진 거예요. 이에 대해 일본 정부 고위 관계자는 이대로라면 일본의 조선업은 소멸할 수밖에 없다, 망할 수밖에 없다면서 WTO 협정을 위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정부의 지원이 불가피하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꽤나 긴밀하게 일본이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주도해서 국토교통성과 내각, 관방, 재무성, 금융청 등 관계부처 합동으로 조선업 지원 대책을 검토해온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하지만 분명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일본은 그동안 다른 나라 정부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가 가장 유명하죠. 자국 조선업을 지원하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반대해왔습니다. 실제로 2018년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의 합병이 발표되자 우리나라 정부가 천문학적인 공적 자금을 지원해 시장 경쟁을 해쳤다며 세계무역기구에 두 차례 제소한 이력도 있죠. 하지만 이 부분도 아셔야 합니다. 자국 산업을 지원하기 전에 기술적으로 이미 일본의 조선업은 당시 우리나라에게 굉장히 밀린 상태였고, 우리나라가 자국 조선업에 지원을 하던 안 하던 일본은 이미 그 경쟁력을 잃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 제소는 단지 딴지 걸기에 지나지 않을 정도의 사실상 시비를 건 것과 마찬가지란 것이죠. 현재 일본이 코로나 관련 확진자 수가 연일 700명에서 800명대의 높은 수를 보여주고 있고, 긴급사태 추가 확정이 날지 안 날지 곧 결정이 날 것 같은데요. 도쿄올림픽은 또 열고 싶다고 일본 아베는 꽃길 퇴진을 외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악화일로를 걷고 있는 일본이 세계인의 축제를 가지고 본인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 아주 위험한 생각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은데 빠르게 일본 도쿄올림픽이 취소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게 독일과 관련된 소식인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 주요 7개국이죠. G7 회의에 한국과 호주, 인도, 러시아를 초청하고 싶다고 밝힌 것에 대해 독일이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물론 호주, 인도, 러시아에 대해서 반대를 한 것인지 한국에 대해서 반대를 한 것인지 이렇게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일본에서도 부정적인 견해를 드러냈었는데 당연히 우리나라 때문이죠. 독일이 무슨 생각으로 이 우리나라의 G7 편입에 반대 의사를 펼쳤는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직까지 조금 속내 파악이 안 되는 상황이고 그만큼 우리나라의 참여가 본인들 입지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물폭탄, 이젠 동부 해안으로. 남동부 위협하는 최대 담수호 파양호. 중국 남부 지역에 한 달 반 이상 폭우가 계속되는 가운데 안후이성 당국이 불어난 강물 수위를 낮추기 위한 고육책으로 제방을 폭파했다. 하류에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 거주 인원이 적고 농경지가 대부분인 상류 지역의 제방을 일부러 무너뜨린 것이다. 세계 최대 수력 발전 댐인 쌍샤댐의 수위도 최고 수위에 근접하고 있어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 20일 중국 매체 펑파이 등에 따르면 안후이성 당국은 19일 새벽 주허강이 제방 두 곳을 폭파해 무너뜨렸다. 불어난 물을 방류하기 위해 제방을 폭파한 것은 1998년 최악의 대홍수 때만 사용됐던 극단적 조치라고 AP통신은 전했다. 주허강은 양쯔강이라고도 불리는 창장강의 한 지류로 안후이성과 장쑤성이 관할하는 9개 현에 걸쳐 있다. 인구 약 840만 명의 난징시와 500만 명의 허페이시를 지난다. 총 길이는 약 270km에 달한다. 펑파이는 주허강이 수위가 17, 18일 이틀 동안 3m 이상 오르며 긴급 상황이 발생했다고 전했다. 이 강물이 그대로 하류 댐까지 도달하면 댐 수위가 한계치를 넘어 주변 도시에 최악의 홍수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에 이르는 것이다. 실제 19일 새벽 주허강 하류 댐 수위는 14.33m로 사상 최고 수위인 14.39m 직전까지 올라갔고 이 댐의 한계 수위인 15.3m에 근접했다. 결국 안후이성 당국은 주허강 하류에 있는 대도시의 피해를 막기 위해 상류 지역의 제방을 폭파한 것이다. 강물이 인근 농경지나 습지 등으로 빠져나가면서 강물 수위는 70cm 이상 낮아졌다. 피해 규모는 아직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주허강과 접해 있는 9개 현 가운데 2개 현이 이번 폭파로 피해를 본 것으로 전해졌다. 중국 정부는 제방 폭파 전 피해 예상 지역의 모든 주민이 대피했다고 밝혔다. 세계 최대 수력 발전 댐인 싼샤댐에 대한 불안도 커지고 있다. 후베이성 이창시에 건설된 싼샤댐에는 초당 6만 1000m의 물이 유입되면서 수위는 19일 163.85m까지 치솟았다.
이는 통제 수위인 145m를 한참 넘어선 것은 물론이고 최고 수위인 175m에 육박하는 것이다. 하지만 중국 당국은 산샤댐은 수위 175m, 초당 물유입량 7만 미터의 상황을 맞아도 끄떡없다고 주장했다. 중국 남부 지역에서는 계속되는 폭우로 주허강 외에 하천 곳곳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위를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신화통신은 중국 하천 433곳에서 경계 수위를 넘는 홍수가 발생했고 이 가운데 33곳은 사상 최고 수위를 기록했다고 전했다. 중국 당국은 이번 폭우로 13일 기준으로 141명이 사망 및 실종되고 이재민 3,873만 명이 발생했다고 밝힌 바 있다. 올해 중국의 홍수 피해액은 약 500억 위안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양자강 이어 황하도 위험, 황하 중상류서 홍수 발생. 중국 남부지방에 한 달 넘게 폭우가 지속되며 양자강 중하류 유역에 홍수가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 제2의 강으로 불리는 황하에도 홍수가 발생했다. 20일 중국 관영 신화통신에 따르면 중국 수리부는 지속된 폭우로 황하 중상류 유역에 홍수가 발생했다. 당국은 황하 중상류에 위치한 란저우 유역을 포함한 상류 유역의 물이 계속 불어날 것으로 보고 2급 홍수 경계령을 내렸다. 황하란저우 수문 관측소에 따르면 이날 오후 8시 41분 기준 초당 3,000세제곱미터의 물이 유입되며 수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 중국 최대 강인 양자강 중하류 유역에 1998년 발생한 대홍수 이후 최고 수준의 홍수가 발생한 데 이어 제2의 강이라 불리는 황하에도 홍수가 발생한 것. 황하는 쓰촨, 네이멍구, 산둥, 칭하이 등 9개 성을 따라 흐르고 있다. 총 길이는 5,464km에 달하며 중국 문명의 요람으로 불린다. 수리부는 향후 기상 상황 등을 종합해봤을 때 황하의 수위가 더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다며 란저우 유역뿐 아니라 용양협 댐과 유가협 댐의 수위도 이미 제한 수위에 다다랐다고 밝혔다. 중 산샤댐 붕괴론 일축 안전하고 믿을 만하다. 중국 당국이 산샤댐 붕괴 루머 일축에 팔을 걷어붙였다. 중국 남부 지역을 강타한 최악 홍수 사태로 4천만 명 가까운 이재민이 발생하는 등 피해가 갈수록 심각해지면서 산샤댐 붕괴 루머가 급속히 확산하고 있어서다. 중국 당국은 산샤댐 붕괴론은 이미 댐 건설 당시부터 외부 세력이 중국을 음해하기 위해서 있었다며 붕괴론을 반박하고 나섰다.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21일 중국 최대 에너지 회사이자 산샤댐을 관리하는 중국 장강 삼협 집단공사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산샤댐은 양호한 상태로 안전하게 운영되고 있다.
지난 몇 년 동안 소위 왜곡이 발생하거나 다른 주목할 만한 위험은 없었다며 붕괴론을 일축했다. 중국 장강 삼협 집단공사 측은 안전 모니터링 사업은 1994년부터 올해 6월까지 계속해서 안전 모니터링 사업을 해왔다. 대만과 주변에만 1만 2천여 대의 모니터 장치를 설치했다. 침투와 흐름, 변형 및 강력한 지진, 유압 등을 종합적으로 모니터링하게 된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이를 통해 산샤댐의 기초와 건물 등이 안전하고 믿을만 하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특히 이번 최악 홍수 사태에서 산샤댐은 재난이 더욱 악화하는 것을 막는 데 큰 역할을 했다고 거듭 강조했다. 장강 삼협 집단공사 측은 올해 홍수만 놓고 볼 때 산샤댐이 없었다면 장강 중류 지역의 청링지와 포양호 출구인 후커우 지역 수위를 안전하게 유지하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따라서 산샤댐으로 장강 중 하류 수해 방어를 훨씬 집중적으로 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산샤댐은 최근 10여일간의 집중호우로 지난 19일 오전 11시 무렵 수위가 무려 163.85m까지 치솟았다. 최고 수위인 175m를 불과 10여 미터 남겨두면서 긴박한 상황을 발생시켰다. 불과 10여일 만에 댐 수위가 16m나 상승한 것이다. 장강 중하류 지역에서 계속된 피해가 발생하는 가운데 산샤댐 수위 급상승 소식은 곧바로 붕괴설로 이어지며 공포를 확산시켰다. 실제로 중국 온라인상에서는 중국 건축과학연구원 황샤오쿤 연구원 명의의 마지막으로 판권 말한다. 이창 아래 지역은 달아나라는 글이 퍼졌다. 황 연구원은 이 글이 자신이 쓴 글이 아니라고 해명했지만 산샤댐 붕괴 우려를 담은 유언비어와 글들이 올라오면서 걷잡을 수 없이 퍼지게 된 측면이 있다. 이재민 4천만 최악 홍수, 중무분별 매립이 만든 인재였다. 중국이 한 달 반 넘게 이어지는 폭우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이번 피해를 사실상 인재로 봐야 한다는 전문가 분석이 현지 언론에서 나왔다. 현재 중국은 남부 창장 유역을 중심으로 이어지는 폭우로 1998년 중국 대홍수 이후 최대 피해를 보고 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 등에 따르면 이번 홍수로 중국 전역에서 최소 141명이 실종되거나 숨지고 전체 이재민은 4천만 명에 육박한다. 무분별한 토지 매립이 홍수 피해 키웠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19일 무분별한 토지 매립과 지구 온난화가 이번 중국 폭우 사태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줬다고 분석했다. 관련 보도에 따르면 올해 장강 유역 홍수의 직접적인 원인은 북서 태평양 상공의 아열대성 고기압이 장강 유역에 찬